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정비하고 있는데요. 돈 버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점심 먹었고요. 차를 또 고치는 거 보세요. 이렇게 해서 돈을 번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하기 싫으면 돈 벌 마음 갖지 마셔야 돼요. 자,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오일 교환할 거예요. 오일은 이렇게 갈아요. H모빌은 요거 넣고 갈고 엔진오일 교환하는 거 봤죠? 그리고 차 또 여기에 보면은 다 뜯어서 지금 작업하고 있죠? 자, 여기 이렇게 다 완전 분해해 가지고 지금 다 작업하고 있어요. 뭐 또 타이어도 또 교환할 거예요. 범퍼 갈을 거예요. 저거 시다마리 뭐 하체 싹 교환하는 것도 있죠. 자, 지금 alignment도 또 봐야 되죠. 여러 가지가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이런 거를 다 창의적으로 또 하고 계속 일하고 자기 몸도 아프지도 않고 건강하게 관리하면서 돈도 벌고 또 모든 물건 들여놓고 사입하고 또 다시 또 돈을 만들어서 다시 또 사고 이런 모든 과정, 세금 모든 거를 다 혼자서 해야 돼요. 거기서 뭐 기능장 공부도 해야 되고 해서 물론 이제 합격도 하고 다 했지만 그런 과정을 수없이 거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나 손에 쥐어진 게 커다란 이 빌딩 진 거예요. 그러니까 빌딩에서 딱 보면은 앞에 그 보이죠? 막 이렇게 꽃잔치가 열려진 이런 꽃잔치가 열려진 이런 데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밤낮으로 일했다. 혼자 일하면 창의성이 떨어지고 무엇 어떻게 할까 일을 벌리지도 못하고 또 오는 손님 쳐내지도 못하고 막 거기다가 밥 먹어야지 막 여러 가지 한두 가지 고생스러운 거 아니잖아요. 이걸 할 수 아는 사람은 엄청난 부를 누리고 살게 됩니다. 여기 또 보면은 이만큼 여기 다 빠개져 가지고 테이프로 감아 가지고 하죠. 이거 고쳐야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하려면은 혼자서 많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그냥 남이 돈 벌었네, 그냥 뭐 많이 벌었으니까 뭐 한탕 내 이렇게 하는 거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해서 벌어서 했을 때는 숙연하게 봐야 돼요. 숙연하게 뭘 봐야 되냐면, 아, 혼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몇십 년을 혼자서 계속 일을 해서 일을 다 쳐냈나, 그래가지고 그 돈을 벌었나, 그리고 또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차한테 얼마나 많이 작업을 해줬나, 이런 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전혀 안 보고 그냥 돈만 벌었네, 나는 언제 벌어 하고 배 아파하는 사람들은요, 영원히 돈 못 벌습니다. 돈이라는 거는 정말 노력하는 사람, 또 그 마음이 선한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쫓아와요. 친구들까지 데려온다는 얘기죠. 또 이렇게 했는데도 예약도 또 있어서 휴일날 쉬지도 못하죠. 뭐 부품을 다 주문해서 보냈다고 하면서 여기 보면은 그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것도 해달라고 주문해 놨어요. 그래서 이것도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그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밥해 먹고 빨래 먹고 빨래하고 돈 벌고 건물 짓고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오늘부터 도전하세요. 도전하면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누가 옆에서 돌봐줘야지 되고 또 부추겨줘야 되고 위로해줘야 되고 같이 막 뭔가를 같이 누군가가 막 그냥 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은 누군가가 돈을 벌었어도 아무 소리도 하지 말아야 돼요. 돈을 벌기 위해선 돈이 쉬웁니까? 그걸 벌기 위해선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런 자들에게 정말 돈이 옵니다. 그리고 돈을 벌었을 때는 1원 하나라도 기분 좋게 깔끔하게 써줘야 돼요. 누구 하나한테 인색하지 말고 사탕 하나라도 아이스크림 하나라도 우유 하나라도 기분 좋게 사주는 그런 또 마인드가 필요한 거죠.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돈 벌었다, 돈을 이렇게 벌고 싶다 하는 사람만이 이 영상을 보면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배만 아파요. 지옥 아랫목에 앉아서 이만 득득 깔고 있다가 죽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파이팅! 힘내세요.